인천 연수구 연수동 우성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우성건설이 준공한 스물 개 동 이천사십사 세대 규모의 대단지이며 경매 대상은 이백십팔 동 이십일 층 중 육백일 호로 이십삼 평형 남서향입니다. 원인재역 초역세권에 위치하여 대중교통 이용이 매우 편리하며 연수체육공원 및 승기천이 인접하며 감정가는 삼억 칠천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최저입찰가는 이억 오천구백만 원입니다. 현재 시세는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사억 원 사이며 입찰은 십이월 일일 인천지방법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. 현장을 방문하였으나 점유자를 만나지 못하였고 전입세 대확인서에 의하면 아무도 등재되어 있지 않으며 임차인 대항력이 있고 배당을 요구하였음 관리비 등 체납 내역 있습니다. 종합적으로 시세 및 실거래가 대비 최저입찰가며 원인재역 초역세권, 대단지라는 입지적 장점으로 입찰을 계획 중이시라면 언제든 문의해주세요.